안녕하세요.
어떻게 바빠요? 여기 손님이 왜 이렇게 많아요?
Today 많이 customer 한국만 come. Today one customer cutie, one kimchi massage. DC.
어떡하지? 그러면은 I will come again next Monday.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다시 올게요. 갑자기 있어갖고. 알겠어요, 알겠어요. 다음에 다시 올게요. 예. 연락하고 올게요, 연락하고. 예. 안녕하세요. 다낭 이쁜입니다. 여기 하트 스파에 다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우, 이번에 촬영 온다고 하니까 더 이쁘게 하고 있네요. 알겠습니다. 유미미나 벌써 왔어요? 저번에 왔을 때 못 봤는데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아니 가만있어 봐.
In Korea.
그러니까 한국이야, 한국. 우와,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와, 하트 스파. 오늘 제가 보너스 드릴게요. 와보세요. 우리 오랜만이죠? 마사지샵 촬영 오랜만이에요.
진짜 오랜만이죠.
너무 오랜만인데 여기 마사지 너무너무 잘한다고 소문이 났더라고.
네.
특히 외국 사람들한테. 예, 한국 분들보다는 외국 분들이 여기 엄청 좋아하더라고. 근데 여기로 왜 옮겼어요?
Layer before and spa small and many many customer Danang Cutie come. I think okay control spa new and very big size, okay good many customer come.
와, 다낭 이쁜이에서도 손님들이 많이 오기도 하고 어찌됐든 손님이 많아서 이쪽으로 옮겼다고요? 알겠어요. 좋아요.
네.
그러면 메뉴판 한 번만 보여줄 수 있어요?
아, 네.
네? 전부 다 지금 20% 할인해 주고 있어요. 와. 근데 사장님이 얘기해 준 게 있어요. 20%인데 나중에 무얼람 무어이 15% 10% 되더라도 다낭 큐티는 always 항상 20%.
20%.
아, 좋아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있다. 이거 마사지 끝나고 나면 망고, tea 그리고 커피 준대.
Tea and free coffee. Family big size free coffee.
어떤 거예요? 한 번만 보여줘요. Show me. 여기 이제 끝나면 당연히 망고하고 차 같은 거 주는데요. 우리 다낭 이쁜이 오시면 이런 커피도 무료로 준다고 합니다. 이거 그냥 분말이라서 뜨거운 뜨거운 물에다가 끓여 먹으면 되고, 이거 밀크 커피 500g. 그럼 만약에 한 명이 왔어요. 그러면 모든 거에.
아, 네, 잠깐만요.
또 잠깐만요.
New coffee, very good.
오케이, very good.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여기 몇 시에 오픈, 몇 시에 close예요?
Open 9 a.m. and close 1 a.m. or sometimes 2 a.m.
9시부터 문 열어서 새벽 1시까지. 근데 가끔은 새벽 2시까지도 한대.
네.
11시 이후에 오면 10만 동.
네.
10만 동 추가 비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And customer Danang Cutie come and have name 50%, 50,000.
5만 동만 추가로 내면 돼요.
All service, all service, all service. 1시간, 2시간, no problem.
고마워요.
네.
우리 그러면 이 다낭 큐티 요거 차고 오거나 아니면 이미지만 보여줘도 콤사?
네. Không sao.
오케이. 그러면 마사지 한번 골라봐요.
네.
야, 유미 오랜만이다, 마사지 받는 거.
제일 베스트.
이게 베스트라고 적혀있지.
여기 베스트 여기잖아.
응, 베스트, 베스트.
근데 여기 더 커.
아, 더 커.
And very 좋아.
이거는 husband 같이.
그러니까 이게 마사지 베트남 mix인데 이런 타이 마사지도 있고 오일 마사지도 있고
네.
Stone massage.
거기다가 stone 마사지도 있고 해서 이거를 추천한대요.
네. 네.
팁은?
핑크로 팁.
와, 팁 포함, 팁 포함.
아, 보험.
근데 진짜 마사지가 인생 마사지야. 팁 더 내도 돼요?
좋아. 아, 좋아요. 팁 뭐.
<laughs> 뭐,
<laughs>
더 주면
미.
오케이. 90분짜리?
네.
오케이. 그럼 미나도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같이 해야 돼.
아, 저도 똑같.
같이 한 방 들어가야 되니까. 그러면 저는 발 마사지가 되게 받고 싶어.
어.
발 마사지 돼요?
So,
발 마사지가, 60분 있다.
baby, kiss baby.
아, 이건 baby용이에요?
아, 네.
아, baby 16살 이하는 바디 마사지, 발 마사지가 또 이렇게 할인이 되네. 좋아, 좋아. 그러면 저 마사지는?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발 마사지 60분 20% 할인해서 팁 포함해서 28만 동. 오케이. 저는 이걸로. 오케이. 그럼 저는 여기서 있을 테니까 방으로 지금 가도 돼요?
아, 나 앉으세요. Clean foot, clean foot, clean foot.
아, 발을 먼저. 오케이, 오케이. 기다릴게요.
Em ba ngồi ở đây.
근데 여기 멋지다. 그런데 장사가 너무너무 잘 돼서 또 이사 가면 이 그림 너무 아까운데? 이거 못 갖고 가는 거 아니야? 벽에다 그려놔갖고?
아니, husband one, husband two, husband three.
응. 아! 와, 그래. 그러네. 이거를 놔두고 이번에는 1호점, 2호점, 3호점 하면 되겠네.
감사합니다, 다낭 큐티.
와, 멋지다, 멋지다.
<laughs>
그런데 내가 이걸 얘기해야 돼. 우리 물 할 동안 이 옆에 호텔 깍산 살라 호텔?
어, 살라 티하오, 카하오,
티하우스. 그리고 저기 스텔라 호텔. 스텔라 호텔, 사라 호텔. 바로 옆에도 있고, 이 옆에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 바로 앞에 있는 거.
아, 네. Rain.
야, 그란투란.
많이
그란투란이라는 곳. 그란투란에 묵으시면 바로, 바로 뒤에요. 이렇게 걸어서 한 2분 3분.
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사라 호텔, 스텔라 호텔. 그리고 요 바로 옆에도 있고, 그리고 한국 분들 많이 찾는 요 옆에도 있고. 제가 여기 주변에 뭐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요 주변에 계신 분들은 여기 오셔갖고 마사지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다른 곳에서 있는 그런 픽업 서비스 그런 거 없죠.
없어.
그러니까 픽업 서비스 없죠. 그리고 짐 맡아주는 서비스 없고, 없어. 아무것도 없어. 하지만 그냥 마사지만 잘해. 따뜻해요? 나도 발 마사지. 저도 발 마사지. 이거 어디다 놔야 돼? 좋습니다. 아, 좋아. 아, 좋아. 아, 유미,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오늘은 그냥 푹 쉬는 거야. 그리고 이제 새벽에 비행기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새벽 3시 비행기 뭐 이런 거, 아니면 새벽 1시 비행기 타시는 분 늦게까지 여기서 마사지 받고 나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자분 한 분, 남자분 세 분, 대만 분이시네요. 대만 분들이 마사지 받으러 왔네요. 와, 또 갑자기 또 한국말이에요. <laughs> 그리고 또 한국 손님 또 오셨습니다. 와, 손님 진짜 많이 온다. 와, 갑자기 여기가 복잡해졌어요. 마사지 받고 오세요. 잘 갔다 오세요. 그럼, 아, 룸으로? 아, 가요, 가요. 그럼 저는 룸 한번 보고 자리에 다시 앉을게요. 아, 우리 여기? 아, 와, 시원해. 시원해. 여기 방이 다 몇 개예요? How many room?
Five room.
5 room. 그럼 bed는?
One room five beds.
5개 bed, 6개 bed, 아, 4개 bed.
One room six bed. One room four bed. And two room two bed. Couple.
아, 커플. 이나 혼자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2개, 2개, 또 4개, 그리고 4개, 아, 4개, 5개, 6개.
네. 네.
그러니까 가족이 와도 상관없고.
네.
알겠어요.
이뻐.
<laughs> 아, 네, 나가야 되는구나.
<laughs>
아, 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게, 미나 핑크.
아, 미나 핑.
같이
남자.
그 남자 반바지야.
남자.
남자 반바지.
아, 여자 입으면 안 될까요?
알겠어요. 그러면 마사지 받고 와요. 안녕.
네.
네, 우리 그러면 90분 후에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저는 그러면 발 마사지.
네.
네.
이렇게 다낭에 와서 여행하다가 발 마사지 받으면 너무 좋겠죠?
마사지 괜찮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60분 후에 만나요. 네. 뭐예요? 오, 뜨끈뜨끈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아, 목에다가.
괜찮아요?
괜찮은 게 아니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님.
뭐야, 그건. 눈? 알겠어요. <laughs> 고마워요. 야, 진짜 기분 좋네요. 발 마사지. 보통 저 전신 마사지 많이 받는데요. 오랜만에 발 마사지 받았는데, 발이 너무 가벼워졌어요. 제가 마사지 받는 동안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마사지를 받고 있네요. 마사지 잘 받았어요. 어휴, 얼굴이 좋아졌다.
좋아요. 좋아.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좋아요? 아, 우리 그러면 차 한잔하고 망고 먹고 우리도 커피 받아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 네. 괜찮아요. 좋아요.
망고 나왔다. 아, 망고 이게 나오는 거구나. 건망고 나오는 거구나.
네,
아, 커피를 타서 주는 거야? 오, 맛있어요?
맛있다.
야, 야라 커피.
얄라의 커피라고?
네,
오, 고향 커피네?
네.
커피.
<laughs>
그 원래 준대요. 원래 준대.
우리는 타서 준 거야? <laughs> 얘 쩐지 이상하다 했어. 아, 원래는 이렇게 타서 주는 게 아니라 원래 그 봉지를 주고요. 이거 뜨거운 물에 우리 맥심 타 먹듯이 드시는 거예요. 어? 뭐야 이 사람은? 아, 샴푸도 하러 가는 거야?
Chỗ này là gội đầu đúng không?
샴푸도 하러 가는 거예요?
네.
마사지 받고 샴푸까지?
네.
네, 이건 뭐예요?
네. Skip 커피.
아, 이렇게 선물. 어? 한 사람당 두 개 주는 거예요?
Một người to nên hai gói thôi.
아, 두 개씩 주는 거예요?
À, ba màn.
아, 그러면 이거 하나로 두 잔을 만들 수 있네. 오케이. 여기 다낭 이쁜이 말씀하시고 요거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저희 갈까요? 갈게요. 어휴, 잘 옮겼다. 이렇게 옮기니까 사람 이렇게 많이 받을 수 있지.
손이 엄청 많아 보여.
좀 있으면 또 2호점, 3호점 하겠어. 아니, 신발이 더 많아졌어. 이 밖에까지. 와, 갈게요.
여기 위치하고 주소 등은 제가 설명란에 적어 놓을게요. 여기가 어떻게 말씀드리냐면요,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죠. 이 그란투란이라는 아주 큰 5성 호텔이 있는데 여기 바로 앞이 미키비치예요. 그리고 저쪽으로 가면 여기 큰 건물이 사라 호텔, 요 끝에 있는 게 스텔라 호텔, 그리고 옆에 이런 것들 있고요. 요 옆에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한국 분들 많이 지내고 있으니까요. 요 라인에 계시다면 마사지 한번 받으러 오시고요. 아니면 그 뭐 픽업 서비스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그냥 마사지 잘하는 곳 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여기 오시면 됩니다. 여기는 마사지 하나만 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미나 씨, 진짜 솔직하게 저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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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네?
왜냐면 우리 들으면 안 되니까. 마사지 어땠어요? 솔직하게.
좋아, 좋아.
아니, 솔직하게.
응.
괜찮았어요?
아니, 좋아요.
진짜?
저는
바닥을 일어났어요.
잤다가 일어났어요. <laughs>
아니, 여기 밖에 있는 손님 또 좋아요?
진짜 좋아.
좋아.
진짜로?
네, 진짜 좋아.
오케이, 갈게요.
좋아.
뭐야, 왜 여기 있어? 아, 왜? 아니, 우리만 엿듣고 있었어.
오빠, you want check view car house?
이거 뭔데요?
Car, oh, beautiful. 예뻐.
K 호텔? 아, K 하우스? 여기 뭔데요?
이거 뭐야?
예뻐.
혹시 보스?
Cái này là của ai?
아, Frank, Frank.
보스?
<laughs>
À,
아, friend. 알겠어요. Friend 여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와서 찍도록 할게요. 아, 또 friend라고 깜짝 놀랐네. 아, 여기 하트스파 옆에 K하우스라는 곳이 있고요. 여기 아까 보니까 한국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우와, 이쁘다. 여기 나중에 <laughs> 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으면 <laughs> 여기 무조건 마사지 받아야 되겠네.
Coffee and swimming.
바로 옆에.
Swimming pool도 있어요?
어,
아, 저 안쪽에 있나 보다.
네, 안녕.
안녕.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한번 그냥 들어가나 볼게요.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뭐야? 우와, 이거 엄청 잘 돼 있네? 엥? 우와. 저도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거든요. 여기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 가족 체크인 하네요. 감사합니다.